안녕하세요. 자, 최고티비의 자, 최고수산. 자, 오늘은 낚시 하세연의 김세연 씨가 자, 까불고 있어요 지금. 고기도 많이 못 잡아놓고 우리 세연 씨의 실력을 한번 볼까요? 귀요미 세 마리, 세 마리 잡아왔어요. 세연 씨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
이거 다 회 떠주십시오.
아, 회로?
네, 회로.
어, 한 세 명, 네 명 먹다가 싸움 날 수도 있어요. 네. 세연 씨가 잡은 우리 횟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Let's go! Let's go!
근데 오늘 어, 어제랑 막 그 너울 져 가지고 지금 흙탕물이에요, 흙탕물. 그래도 큰 거 하나는 건지셨네요.
참우럭이에요?
어우, 우럭에 대해서 좀 아시는데?
네, 우럭만, 우럭 전문이지.
예. 예, 우럭 전문. 참우럭이 뭐냐면 일반 개우럭은 이 비, 겉에가 틀려요, 색깔이. 약간 뭐라 볼락? 볼락 비슷하게 생겼어요, 이 비늘 자체가. 그래서 이건 참우럭이고, 개우럭은 뭐냐면 우리 일반 수족관에 있는 일반 우럭이 이제 크면 개우럭. 역시 낚시꾼이라 아시는구만. 이제 우리 보시는 분들도 회를 뜨실 때 제가 항상 이 전에도 이 커팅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내는 거예요, 살을. 그래야 어, 소주라도 한 잔 더 드시고 회도 한 점 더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항상 하실 때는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항상 장갑, 장갑을 꼭 끼시고, 자, 이 앞전에 영상 보시면 항상 이렇게 배 먼저 싹 해주시고, 등, 칼은 일자가 아닌 약간 각도를 세워 주셔야 돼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칼을 약간 세워서, 그리고 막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
자, 우리 아동. 자, 아동. 미안하다. 내 잘못이 아니다. 그리고 앞, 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왼손은 그냥 멋을 올려놓는 게 아니라 요거를 잡아주는 거예요. 살포시 올려주고, 그리고 너무 힘을 꽉 주시면 팔에 지나니까 살포시만. 세연 씨 잘 배워요?
네.
응. 나 너무 배워버리면 이제 우리 가게 안 오는 거 아니야? 자, 우리 낚시 하세연의 우리 김세연 씨께서 이, 이 어려운 조건에서 고기를 잡아 오셨어요. 장갑은 한번 쓰고 이렇게 버리시고, 자, 껍질을 벗길 때 보시면 이 왼손으로 이 갈비뼈를 딱 대고 칼을 이 손이 닿는 느낌으로 싹 이렇게 도려내시면 돼요. 이렇게. 그 껍질을 벗기실 때 막 남들 하는 것처럼 한 번에 벗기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껍질하고 회를 같이 먹게 돼요. 근데 우럭이 너무 크다.
광어인 줄 알았어요, 올라올 때.
아, 올라올 때 광어인 줄 알았어요?
아, 오늘 광어도 먹을 수 있었는데 회체질하기 직전에 털렸어요.
어우, 아까워라.
아까워라.
그건, 그건 바로 선장님이 잠수를 해주셔야 되는데. 예.
그러니까 사이즈도 엄청 좋았는데 너무 아쉬워요.
근데 오늘 조황이 전부 안 좋았어요. 이게 가게 앞에서 오시는 분, 분들 보니까 거의 뭐 빈수레.
네. 네.
이제 이 서해권에 이제 참돔이 비치기 시작했어요. 참돔, 참돔이. 그리고 이 참우럭하고 개우럭의 차이는 뭐냐면, 이 껍질을 벗길 때 보면 이 볼락이나 볼락하고 비슷해요. 거의 껍질 자체가 좀 두꺼워요, 개우럭보다.
그래서 참우럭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육질도 개우럭보다 더 쫀득거리고. 그러면 이제 회를 한번, 이거 한 접시로 썰어드리면 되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. 역시 세연 씨는 대답도 시원시원해.
네, 그렇습니다.
개그맨 하지 그랬어. 예, 회 뜨시는 분들 영상을 뭐 이제 저뿐만이 아니고 이제 저는 이제 시작하는 사람이지만 이 앞전에 먼저 시작하신 선배님들이 계세요. 그분들이나 저나 큰 차이는 없어요. 예, 회 뜨는 방법은 거의 다 비슷한데 내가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항상 내가 칼질할 때 잡는 법. 자, 손은 이렇게 딱 움켜쥐시면 돼. 이렇게 요렇게 잡거나 뭐 대충 뭐 그러다가 손 다치니까 최대한 바짝 이렇게. 잘 보이시죠? 잘 못 보신 분은 계속 다시 보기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은 필수. 허벌나게 눌러줘도 누가 뭐라고 안 하니까. 그리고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해동지 요게 있으면 어, 포만 떠갖고 가셔가지고 집에서 오늘 당장 못 드시는 거는 내일 내일 드셔도 되니까 어, 해동지쯤은 좀 이렇게 사놓으셔도 괜찮아요. 자, 가운데 뼈를 이렇게 빼드릴게요. 음, 불필요한 부분은 싹 제거하시고, 그리고 이제 고기를 잡아가지고 포만 떠갖고 집에서 드실 때 이 얼음물 있잖아요. 얼음물. 얼음물을 차게 해가지고 재빠르게 그 헹궈 가지고 해동지에 물기를 짜서 이렇게 드시는 방법도 괜찮아요. 깔끔하고 오히려 더. 이 앞전에 제가 회에다 물을 묻히면 안 된다 그런 거는 뭐였냐면 이 과정에서, 이 오롯이 하는 과정에서 이 물을 묻히면 안 된다는 거지, 이 물, 집에서 그 얼음물로 헹궈서 얼른 짜서 이렇게 드시는 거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깔끔하고. 자, 물을 묻히지 말라는 거는 이 과정, 오롯이 하는, 오롯이 하는 과정에서 물을 최대한 묻히지 마시고 드시기 직전에 얼음물에 한번 싹 헹궈서 드시면 뭐라고 할까, 탄력이 더 생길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위생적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. 예, 참고하시고 막 오롯이 할 때 막 물 막 덕지덕지 묻히면 안 돼요. 자, 드시기 직전에만 어, 살짝 헹궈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앞전에 또 말씀드렸잖아요. 왼손은 이 검지가 앞으로 나와야지 엄지나 중지 이 손가락이 나오면 손가락이 다칩니다.
자, 이 앞전에 제가 이렇게 하라고 그랬잖아요. 이렇게. 자, 엄지척 하면 엄지 다쳐요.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이 나오면 남이 볼 때는 욕이에요, 욕. 절대 이거 내밀지 마세요. 무조건 검지. 기억하시고 검지가 나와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아우 이렇게 세연 씨가 와가지고 또 세연 씨랑 같이 이렇게 세연 씨 목소리가 들어가니까 구독자가 확 늘을 것 같은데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구독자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?
그러면 그, 아, 절대. 그럼 세연 씨도 이제 어느 방송에도 나오고 그러셔야지. 그래야지 내가 방송도 보고. 이제 회를 드실 때 보통 어떤 분들은 뭐 초장, 쌈장, 뭐 와사비장 막 이렇게 드시는데 제가 추천 한번 해드릴게요. 저도 이거 배운 건데 이 경희대 사회체육학과 교수님들한테 배운 건데 상추 한 장 놓고 깻잎 한 장 놓고 그 위에 구운 김, 구운 김 한 장 놓고 그 다음에 회 한 점 올리고 고추 마늘 그리고 쌈장, 뭐 취향에 맞게 뭐 초장을 드셔도 되고 간장을 드셔도 되는데 이제 쌈 재료가 상추, 깻잎, 구운 김, 아 그리고 밥 한 숟갈 이렇게 딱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드시면 어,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회를 못 먹는 횟집 사장님이 먹었을 때 맛있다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속는 셈 치고 한번 잡숴보세요.
너는 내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.
자, 오늘은 우리 세윤 씨, 세연 씨가 잡아온 물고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제 시즌 되면 대량의 그 낚싯배 회를 손질할 건데 그때는 대량으로 손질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 세연 씨가 잡은 물고기로 이렇게 맛있는 회를 떴.